컴퓨터의 두뇌에 들어가는 CPU에 반도체가 쓰인다는 거 지금은 상식 중에 상식이죠. 그런데 반도체가 아닌 원자를 기억소자로 해서 슈퍼컴퓨터를 뛰어넘는 미래의 컴퓨터, 양자컴퓨터가 개발될 거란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리고 있습니다. 양자컴퓨터 도대체 무엇이고 왜 필요할까요? 컴퓨터는 들어봤는데 양자 컴퓨터는 또 뭐냐고요? 저 같은 문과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유명한 과학자 스티븐 호킹 선생님도 누군가 양자역학 이야기를 하면 총을 꺼내서 쏴버리고 싶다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어려운 양자역학을 사용하는 컴퓨터입니다. 우리가 지금 쓰는 컴퓨터에서 자료의 양은 비트로 측정이 되죠. 0 아니면 1. 이렇게 두 개의 명확한 상태로 인코딩이 됩니다. 두 개의 큐비트라면 네 개의 상태 0, 0, 0, 1, 1, 0, 1, 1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양자 컴퓨터에서 쓰는 계산법은 조금 다릅니다. 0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고 둘 다일 수도 있는 이런 상태의 중첩, 문과적으로 말하면 애매모호한 상태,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양자 비트 또는 큐비트를 사용하죠. 참고로 중첩이 뭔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양자역학에 따르면 원자보다 작은 물질은 파동과 입자 두 가지 성질을 가질 수 있고요. 동시에 여러 곳에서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파동 아니면 입자가 아니라 파동이거나 입자이거나 이 둘의 중첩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너무 어려운 얘기죠? 조금 쉽게 비유를 해보면 영화 속에서 귀신이 등장했을 때 내 앞에 있던 귀신이 갑자기 뒤에도 존재하는 거 보신 적 있죠? 이런 것과 비슷한 상태, 그러니까 엄청 빠른 상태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큐비트는 기존의 4가지 조합이 아닌 16가지 조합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 보니까 20개의 큐비트가 있으면 2의 20승, 104만 8,576개의 정보를 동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큐비트가 300개만 있어도 2의 300제곱이라는 우주의 모든 원자수보다 많은 상태가 되고요. 50큐비트만 있어도 슈퍼컴퓨터를 뛰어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빠르냐면요. 정렬로 연결된 1600대의 슈퍼컴퓨터가 8개월 동안 계산해서 풀어내는 129자리 숫자 소인수 분해를 양자 컴퓨터로는 단 몇 시간 만에 해결이 가능하고요. 56비트로 되어 있는 비밀 암호를 슈퍼컴퓨터가 풀어내는 데는 1000년이 걸리지만 양자 컴퓨터로는 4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라는 개념을 처음 말씀하신 분은 1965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리처드 파인만 선생님입니다. 본격적으로 연구된 건 1985년 IBM에서였죠. 1997년 IBM이 2큐비트 양자 컴퓨터를 만들었고, 이어 1999년 일본의 NEC사가 양자 컴퓨터 고체 회로 소자 개발에 최초로 성공을 했습니다. 2012년에는 양자 컴퓨터의 기초를 쌓아 올린 프랑스의 세르주 아루슈 박사와 미국의 데이비드 와인랜드 박사가 노벨 물리학상을 받기도 했죠. 두 사람은 레이저와 마이크로파를 사용해 양자 상태를 파괴하지 않고 관찰하고 조작하는 방법을 개발했는데요. 와인랜드 박사의 기술을 응용한 시계는 세슘 원자 시계의 100배나 정확하다고 합니다. 약 137억 년 전 우주 탄생 순간부터 지금까지 차가 5초밖에 차이 안 나는 그런 굉장히 정확한 시계죠.
로슈 박사는 슈뢰딩거의 고양이 실험을 실제로 구현했는데요. 고양이 대신 광자를 한 곳에 모아놓고 도넛 모양의 원자를 집어넣어 광자의 상태에 변화를 주었더니 광자와 원자 사이에 중첩 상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연구는 꾸준히 진행이 되었지만 2017년까지만 해도 기술의 한계로 그렇게 활발하게 연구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 2018년 구글, IBM, 인텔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각각 수십 큐비트의 프로세서를 꺼내놓으며 얘기가 달라졌죠. 그리고 마침내 2019년 구글은 양자 프로세서 칩인 시카모어를 공개하면서 53개의 큐비트를 이용해 현존하는 최고의 슈퍼컴퓨터를 압도하는 그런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는 양자 우위를 발표해버립니다. 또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보죠. 처리량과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 좋은 건 알겠는데 이게 도대체 우리랑 무슨 관련이냐고요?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 기상청이 오늘 태양이 맑다라고 발표하면 우리는 기상청을 원망하게 되죠. 기상청을 원망하시던 분들도 양자 컴퓨터라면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있으면 안 되는 로켓 발사, 암호해독, VR, AR 비디오 게임에 적용하면 정말 현실이랑 똑같은 가상현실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질병 치료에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실제로 스탠포드의 FAH 프로젝트는 단백질의 접힘 오류로 발생하는 병인 알츠하이머나 광우병 등 다양한 형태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 양자 컴퓨터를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로 단백질의 3차원 구조를 분석하는 거죠. 하버드 대학은 2012년 이 양자 컴퓨터를 통해 6개의 아미노산 격자 단백질 모델의 기저 상태를 발견하면서 양자 컴퓨터를 활용한 최초의 자연과학 최적화 사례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전 세계 수많은 기업과 정부 역시 양자 컴퓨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10억 유로, 우리 돈 1조 3천억을 쏟아붓고 있고요. 미국도 12억 달러, 비슷하게 1조 원대를 투자하고 있죠. 국내 기업 중에선 SK텔레콤이 양자기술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5G 시대 본격 개막으로 정보 전송량과 처리량이 어마어마해지다 보니 양자 암호통신에 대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본 거죠. 통신부와 수신부에서 양자 암호키를 동시에 생성하는 양자키 분배기, 양자 특성을 이용해서 패턴이 없는 암호를 만들어내는 양자 난수 생성기 기술에서는 글로벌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지금의 보안 시스템은 일종의 패턴이 있어서 슈퍼컴퓨터만 갖고 있어도 바로 뚫리는데 양자 난수 생성 기술로는 인증서, OTP 같은 사물 인터넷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다고 합니다. 투자 없이는 결과도 없었겠죠. 2011년 양자기술연구소를 설립했고 지난해에는 스위스 양자통신 기술기업 IDQ에 700억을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SK텔레콤이 제안한 양자키 분배 적용 네트워크의 필요 보안사항 관련 기술이 국제 표준으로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뭐든지 완벽한 건 없겠죠? 문제도 물론 있습니다. 일단 양자처리 정보 저장 중에 에러가 발생할 확률이 있는데요. 처리량이 많은 만큼 에러가 한번 일어난다면 그 또한 대혼란을 일으키겠죠.
보안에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양자 컴퓨터를 누군가 갖고 있다면 그 어떤 비밀번호도 순식간에 뚫어버릴 테니까요. 오죽하면 아서 허먼 미국 허드슨 연구소 연구원은 양자 컴퓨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연산 능력으로 사이버상의 암호 체계를 파괴해버릴 수 있는 미래의 핵무기다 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양자기술 시장조사업체 분석업체인 인사이드 퀀텀 테크놀로지는 양자 컴퓨터 시장 규모가 2025년 7억 8천만 달러에서 2029년 26억 달러까지 성장할 걸로 내다봤습니다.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정말 모든 분야의 양자 컴퓨터의 활용도가 크게 늘어날 걸로 보고 있는데요. 어쩌면 반도체의 시작이 미미했지만 지금은 세계 최고의 기술로 엄청나게 성장을 했듯이 양자 컴퓨터도 그런 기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가야 할 길은 멀겠지만요. 오늘은 양자 컴퓨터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양자 컴퓨터의 미래 어떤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